준플릭스 총덕후 지망생. 구독부터 받고 시작하시죠? 왜냐? 구독자 이벤트 할 거거든요. 맨 마지막에 문제를 낼 텐데 그걸 맞추시는 분 추첨을 해서 요거랑 똑같은 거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왜 이렇게 입었냐? 오늘 리뷰할 총은 너프건이에요. 그래서 옷을 러프하게 입어봤어요. 라임 오졌다. 자, 오늘 총을 한번 보겠습니다. 박스가 느낌이 뭔가 Chinese 느낌이 나죠? Chinese 맞아요. 오픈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십시오. 짜잔! 에따브는 배그에서 유명해서 그런지 배그 세트가 많아요. 뭐 색칠하다 만 것 같은 과녁판도 있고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오늘의 키포인트죠. 이게 뭘까요? 너프건의 상징 스펀지 총알입니다. 젤리탄은 허섭 쓰레기예요. 안 나가기 때문에 뭐 다시 나갈 거라는 말들은 많은데 안 해봤어요 아직. 이거 한, 한 개당 열 발이거든요? 육십 발이다. 저는 명사수니까 육십 명을 잡을 수 있는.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앞에서 바나나 우유 사가지고 빨대 꽂아 먹는 용으로. 개소리. 요거는 후레쉬죠, 후레쉬. 밤길에 무서워하지 말라고 요렇게 날아갑니다. 저격수라면 요거 조심해야죠. 자신의 위치가 노출될 수 있으니까. 뭐 후레쉬 한 개 들어있고요. 레이저 포인트도 들어있어요. 요것도 이거 하얀 색깔 이걸 제거하면 레이저가 들어오는 방식이죠. 와, 좋아. 그리고 스코프가 있습니다. 어, 어허, 아직까지 출발 좋았어. 요렇게 새끈한 것도 세 개 들어있으니까 아주 구성이 알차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탄창입니다. 에땁 열 발 들어가는 탄창. 여분 탄창, 탄창도 한 개 줬어. 해자네. 소음기도 있는데 요거는 좀 느낌이 너프건스럽네요. 이제 대망의 어, body, 어, nobody, nobody, 에따 body. <laughs> 방금 좀 너무 저렴했다. 나이트클럽에서 들을 법한. 실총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 딱 장난감 사이즈예요. 근데 나 이런 거 좋아해. 귀엽잖아. 그리고 요거, 이게 건전지인가 보다. 이것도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이 박스는 치우도록 하고요. 좋아요. 칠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매니아틱한 느낌이 딱 들어요. 로고도 엄청 귀엽게 돼 있어. 나 이렇게 귀여운 거 좋아한단 말이야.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어, 뭐 조립하는 거 없어요. 그냥 갖다 박으면 돼요. 이렇게 갖다 박으면 조금 길어졌죠? 소음 역할은 없어요. 그냥 좀 길어 보이는 역할이에요. 레일에다가 스코프를 답니다. 나사를 풀어서 여기다가 달아줍니다. 쏙 들어갔죠? 우와, 벌써 느낌이 있다. 살짝 건담 느낌도 나네. 레이저 포인트를 달아볼게요. 레일이 여분으로 달려있어요. 달고 나니까 느낌이 있어진다. 보세요. 느낌 있죠? 근데 여기서 끝이냐? 아니지. 후레쉬 한 개 더 달아줘야지. 아주 그냥 쌍라이트로 조져버려. 견착대 꽂았습니다. 배율이 되나 안 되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그래요. 뭘 바래요? 근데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 아까부터 궁금했던 건데 이게 뭐지? 아, 맞추면 쓰러지는 과녁판이다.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여기다 이렇게 달아주는 겁니다. 짜잔! 과녁판이 완성됐어요. 이 장난감 에따브에 생명을 불어넣어줄 배터리가 있어야죠. 배터리는 어디다 꼽느냐? 장전바가 없네 이거? 에따브인데 왜 장전하는 게 없어? 에따 볼트액션 아니야? 그냥 퉁퉁 쏴지는 건가 보다. 이 뒤에 있습니다. 배터리 충전하는 거는 이렇게 돌려서 빼면 빼져요. 안에 있는 선을 빼서 이 배터리를 같이 연결을 해줍니다. 우와!
우와! 근데 소리가 저격수 총이 이렇게 시끄러워도 돼? <laughs> 저격하다가 <laughs> 다 소문내고 다니겠다. 아니 뭐 소리는 박력 있네요. 박력 있는데 건담 출동! 미래지향적인 에땁, 에땁이라고 할게요. 자, 여기다가 우와씨! 에땁 장전. 뾱뾱이가 화살표 방향으로 들어가게. 차라리 이렇게 총알이 있는 게 나아. 아, 젤리건은 좀 하자가 있어. 차라리 이렇게 눈에 보이는 총알이라고 하면 잘 날아가긴 잘 날아가겠지. 근데 젤리탄은 안 나는, 안 나가는 경우가 있어서 장전이 끝났으면 여기다가 요거 거슬리니까 뺄게요. 일단 레이저 포인트 조절해줍니다. 여기 이렇게 레버 하나 있고 하나 있잖아요. 옆에 달려있는 게 좌우로 조절하는 거고 밑에 있는 게 상하. 맞춰보겠습니다. 맞췄다. 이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On! 가보겠습니다. 와우! <laughs> 에이. <laughs> 여분 탄장 깁습니다. 아, 스무 발 벌써 다 쐈어. <laughs> 오, 재밌다. 임무 완수하도록 하겠다. 구독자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이 총으로 어떤 유명한 영화를 패러디할지 알아맞추시는 분, 정답자가 한 명 나오면 그분에게 드리는데 몇 명이 있다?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참여 완료라고 적어주세요. 당첨된 사람에게 제가 메일을 보낼 건데 구독 버튼 옆에 요거 인증, 인증사진 한 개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쏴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냥 스킵을 하느냐? 구독 한번 누르고 퀴즈 풀었는데 사만 원짜리 총이 생겼네? 여튼 이걸 가지고 놀았는데 엄청 재밌어요. 드디어 내 사랑을 만난 것 같아. 비비탄을 거쳐서 젤리탄한테 호되게 당하고 나의 마지막 사랑을 찾았달까? 너프건이죠. 다만 소음이 조금 난다는 거 A 플러스 주도록 하겠습니다.
Maybe things thousands of miles away from here.